이번 사태에서 저는 또 가장 걱정이 되는 게요. 제가 좀 대학병원에 있다 보니까 지금 실제로 사직 처리가 된 이제 전공의 중에 삼십삼 퍼센트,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지금 이제 다른 의료기관으로 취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 말인즉슨 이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대학병원에서 수련을 포기했다라는 말이고, 아마도 제 생각에 그중 대부분은 뭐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외과나 뭐 산부인과나 소아과 분명히 이런 과들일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필수 의료. 예.
네. 그리고 더욱더 문제는 인턴 선생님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사직을 했거든요.
예.
그러면 내년에 아예 내과나 외과나 뭐 소아, 흉부, 산부인과를 지원할 사람이 거의 영 명에 수렴하는 거예요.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이 가장 좋은 상태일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이 우리나라 의료의 정말 정점이고 정말 나빠지는 엄청난 가파른 내리막길로 갈 수 있는데, 필수과 의사들은 필요하잖아요. 사람들에게 너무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인턴 선생님들이나 전공의 선생님들이 다시 병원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조성이나 변화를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저기 올해 이월 달에 처음 정부에서 이천 명 발표했을 때부터 어, 지금까지 육십 번 이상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아우, 진짜. 네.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어, 저 혼자 계속 이 저 방법을 이야기를 했는데 어, 결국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음,
어, 지금은 어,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정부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국가적으로 엄청나게 큰 손해가 나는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음,
어떤 선택을 해도 국가적으로는 엄청나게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게 서글프죠. 하나는 의료를 살리는 겁니다. 의료를 살리는 방법은 간단하죠.
음.
지금 현재 학생들하고 전공의들이 원하는 거는 내년 증원부터 그냥 논의하자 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러면 아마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일단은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 무슨 결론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정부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고집하지 말고 원점에서 한번 서로 이야기를 해보자. 만약에 그 선택을 하면 다른 큰 손해가 뭐냐면 지난 일 년 동안 재수나 반수를 통해 가지고 의과대학 들어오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들이 완전히 다 그냥 물거품이 됩니다.
음, 음,
그게 국가적으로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좀 써서 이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또 이 차, 삼 차 이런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인공지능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이런 선택까지도 다 포괄해가지고 어, 그 사람들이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인재니까요.
음,
저는 그런 방법이 하나 있다고 시-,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번에 천오백 명 뽑기로 한 걸 그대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교육제도는 어, 그대로 우리가 보존할 수 있죠. 대신에 대한민국의 의료는 이제 그 점점 하얀길을 갈 수밖에 없는, 이제는 다시는 옛날 같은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오지 않는 이, 이런 불행한 사태로 갈 수밖에 없는데, 정부에서 둘을 택해야 된다고 한다면 제 개인적인 의견은, 제가 의사 출신이라서 의사 편을 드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정말로 중요한 거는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지 먹고 사는 문제보다 먼저 해결을 해야 되니까 이 의료 시스템 문제부터 먼저 정상화하고 그 다음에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 저는 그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